주어와 동사는 한 몸이다. 영어는 주어 없이는 문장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주어 동사를 함께 써줘야 돼요. 영어에서 주어와 동사를 축약하는 형태를 보면 그걸 바로 알 수 있는데요. I am은 I'm 이렇게 축약해서 묶어서 쓸 수 있는 건 바로 주어 동사를 한 몸, 한 세트로 붙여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현상입니다. 조동사는 동사가 아니다. 조동사는 동사가 아니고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동사의 뉘앙스를 바꾸고 싶을 때 조동사를 사용한다. I can swim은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. I will swim은 나는 수영을 할 것이다. 이렇게 수영하다를 뉘앙스만 바꿀 때 조동사를 사용하는 거예요. 긴 문장은 장방시 순서대로. 나 내일 수영장에 버스 타고 갈 거야. 긴 문장에 시간, 장소, 방법이 나오면 장방시, 즉 장소, 방법, 시간 순으로 어순이 나열된다. 요것만 기억하세요.